피 이공이공 하나 쓰지 마라. 두 개 들면 그때부터 써라. 알 이사오 쓰지 마라. 이거 두 개 찾는 게 훨씬 더 편하다. 이거 쓰지 마라. 얼터네이터 써라. 연사속도 느리고 한 발당 데미지가 높다. 써라. 알 구십구 쓰지 마라. 어, 감히 알 구십구에 손대려고 하지 마라. 어차피 못 맞춘다. 자, 삼공일 쓰다 졸업해라. 뭘로 졸업하냐? 스핏파이어로 졸업해라. 아니면은 뒤쪽에 있던 네메시스로 졸업을 하시면 됩니다. 스핏파이어 써라. 써라. 좋다. 탄창 용량 넉넉하다. 어차피 방아쇠 끝까지 당길 거면 계속 쏴라. 어, 적이 죽을 때까지 쏴라. 지 세븐 스카우트 쓰지 마라. 어, 총이 고장나있다. 한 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나서 총알이 안 나간다. 자, 플랫라인 쓰지 마라. 이거 쓸 거면 삼공일 써라. 쓰지 마라. 자, 햄록 세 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난다. 쓰지 마라. 프라울러 다섯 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난다. 쓰지 마라. 삼공삼공 한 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난다. 쓰지 마라. 자, 램페이지 써라. 좋다. 한 발당 데미지 세고 밥 주면은 강력해진다. 카에스엠지 써라. 무난하게 쓸 수 있다. 자, 하복 총알이 안 나간다. 구리다. 쓰지 마라. 총알이 안 나간다. 공격 버튼을 눌렀는데 총알이 안 나간다. 디보션 써라. 그냥 이거 써라. 이것만 계속 써라. 예, 이것만 계속 써라. 탄창 용량 넉넉하고 연사속도 빨라지고 그리고 지금 메타총이기도 합니다. 쓰세요. 엘스타 쓰지 마라. 어, 뉴비들이 쓸 거 아니다. 건들지 마라. 자, 볼트 괜찮다. 쓰다 졸업해라. 뭐로? 카에스엠지로 쓰다가 졸업해라. 네메시스 써라. 점사가 어색해도 써라. 개발자들이 강제로 쓰라고 하는 무기다. 삼공일 쓰다가 넘어와라. 예, 삼공일 쓰다가 넘어와라. 좋다. 이거 에이펙스 일 티어에서 내려오지 않는 총이다. 써라. 자, 모잠비크 하나일 때 쓰지 마라. 두 개일 때부터 써라. 이바 샷건 괜찮다. 근데 쓰다가 모잠비크 두 자로 보이면 그걸로 바꿔서 써라. 마스티프 쓰지 마라. 얘도 한 발 발사하면 총이 고장난다. 자, 스나이퍼 라이플들 윙맨 쓰지 마라. 롱보우 감히 손대지 마라. 차지 라이플 뉴비가 넘보지 마라. 버릇 나빠진다. 센티넬 쓰지 마라. 데미지가 영이다. 에, 보색 데미지가 영이다. 공격 버튼을 누르면 공격이 안 나간다. 공격 버튼을 떼야 공격이 나간다. 쓰지 마라. 여기 있는 총들은 전부 다 데미지가 영이다. 내가 쓰면 데미지가 영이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보급 무기들 일단 주워라. 내가 안 주스면 적이 이걸 들고 날 아프게 때릴 거다. 일단 주워라. 피스키퍼 에, 단발총이다. 열심히 눌러서 써보자. 트리플 테이크 단발총이다. 열심히 눌러서 써보자. 크레이버 로또 당첨될 확률으로 적을 맞추면 기분이 좋아진다. 자, 그리고 수류탄들 이거 들 거면 가방에 총알을 더 많이 넣어서 총 쏠 생각을 하자.